아. One strike.
아우! 아우! 아우!
스트라이크 투.
유재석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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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야 베이스 베이스!
여기서 이거
야 베이스 끌어 빨리!
타임!
타임!
베이스를 지배하는 자! 베이스를 지배하는 자!
에이, 베이스를 지배하는
베이스를 지배하는 자!
오케이, 됐어. 또, 또, 배트!
방망이를 지배하는 자!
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난리 났구나, 진짜 난리 났어!
조금만 더 힘을 내자!
가자, 이리 와!
야, 어떡해?
빨리 한 명 와!
야, 야, 저, 저, 잘 봐. 야, 야, 광수야!
절대 괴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자, 절대 괴력은 주자가 두 명이 되고 들어오면 이 점이에요.
수비룰, 수비룰,
수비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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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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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구는 아홉 명이라고요? 야구는 아홉 명이 하는 거야.
아, 이거 몇 명이 이게?
자, 마지막 해 투아웃 주자 이 루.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해.
주자 일 루에
지효야, 꼭 맞춰야 돼.
아니, 이거 너무 나와 있는 거 아니야? 도루도 없는데. 아니, 이거 너무 나와 있는 거 아니야? 도루도 없는데. 아, 정말.
아, 그럼 견제해서 아웃시켜요.
견제하면 아웃 되겠다.
견제하면 아웃.
견제하면 아웃 되겠는데? 들어가 봐, 들어가 봐. 누가?
데려, 나와, 나와. 데려, 나와, 나와.
아, 그래, 알겠어. 네가 하라는 대로 할게.
어, 너무, 어, 어, 너무 하시네.
주먹가 지났어.
번트 돼야겠다, 번트.
좀 돼.
그럼.
대고 있어, 지호야.
야, 대고 있어, 딱.
더 밑에.
야, 대고 있어, 딱.
더 밑에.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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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지야, 뛰어야지!
잠깐만! 미래 딱지! 미래를 버렸어!
뭐? 뭐?
나 지금 방금 나의 미래를 봤어!
네가 이걸 시작을 뛰어야 돼!
알았어! 내가, 내가 이거 뛰는 걸 몰랐어, 오빠!
베이스 클리어가 될 것 같지? 그제?
자! 미래, 미래를 모른다!
류현진이 가운데를 뛰어! 나가! 너도 빨리 던져!
못하겠어.
자, 이렇게 해서 초능력 야구 류현진 팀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다 이겼었는데. 아. 다 이겼는데. 와, 금 달려있다. 와, 금 다섯 개.
이천십이 런닝맨 시리즈 우승!
신수 봐, 신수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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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갖고
아, 신수 진짜 삐졌어.
아, 죄송해요.
싶었어.
받았어야죠, 저거를. 우리 저거 타려고 왔는데.
진짜 멋있다.
야, 멋있다, 멋있어.
자, 어쨌든 류현진 팀 승리!